자, 안녕하세요. 원주포크맨. 오늘 쉬는 날 엔진오일 가는 거 한번 영상을 찍어 볼게요. 현대 HW145. 자, 엔진오일은 지크 7000, 요즘 새로 나온 거죠. 합성유예요, 합성유. 자, 저기 지금 소리가 났는데 이거 지금 과수원이에요. 과수원 옆인데 저렇게 연도 있어요. 연이 있어야지 일반 새들이 못 들어오나 봐요. 그리고 가끔 그 뭐라리지? 그 가끔 소리도 빵빵 소리 나거든요. 아무래도 저 새 쫓으려고 하는 거겠죠, 아무래도. 500시간마다 이렇게 엔진오일을 갈거든요. 500시간은 <clears throat> 하루 10시간 기준으로 해서 두 달에 한 번씩 25일씩 일을 해야 가능하겠죠. 근데 요즘 일이 없어가지고 그렇게, 그러니까 시간 딱 포크레인에 체크가 돼요. 체크되다 보니까 자기가 요즘 포크레인은 시간이 딱 체크가 돼요. 이렇게 엔진오일 몇 시간 탔다 갈아라, 이렇게 센서가 울려요. 그러면 그때 이제 가시면 됩니다. 보통 500시간마다 한 번씩 갈죠. 전에 그 경유 필터하고 일반 경유 필터, 드레인 필터 이런 건 1000시간에 한 번씩 갈면 돼요. 겨울에는 좀 자주 갈아주면 좋겠죠. 아무래도 겨울에 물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겨울에는 겨울에 일한다 그러면 겨울에 한 두 번 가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이 되네요. 자, 오늘은 엔진 오일만 갈 거예요. 엔진 오일은 요렇게 밑에다가 통을 준비해야 되겠죠? 딱 20리터 들어가요. 26더블 기준은 대부분 20리터 정도 들어가고, 볼보는 좀 한 10리터 조금 넘는 것 같더라고요. 엔진이 좀 작아요. 4기통짜리라 가지고 볼보는 좀 그렇고, 두산하고 현대는 20리터 들어갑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위에 보시면은 저 밸브가 있어요. 밸브를 열면은 쭉 나오겠죠. 아무나 한 열어볼게요. 한번. 눌러서 아이, 카메라를 들고 하니까 이씨, 빠졌네. 어이, 카메라 설치하고 하던가 해야지. 그냥 하니까 또 빠져버렸어요. 다시 끼우고, 아이고, 잘 안 빠지겠는데? 끼우고 통을 설치하고, 누군가 이렇게 봐주면 딱 좋은데 애매하죠? 이렇게 하고 쭉 나오네요. 이렇게 떨어지지 않도록 이게 열이 좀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 양도 이 두 통이면 딱 여유롭겠죠. 아무래도 이렇게 다 빠질 때까지 잠깐 대기하고 있어요. 싹 빠져야지만 오늘은 엔진오일만 갈 거니까, 원래 전체 다 갈 때는 아무래도 엔진오일 빼는 시간에 딴 필터를 갈면 되는데, 오늘은 <clears throat> 엔진오일만 갈기 때문에 딴 필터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제일 중요한 게 엔진오일이에요. 엔진이 가장 중요하겠죠. 포크레인 그래서 엔진오일을 가장 많이 갈죠. 1년 중으로 봤을 때 엔진오일은 500시간마다 한 번, 나머지 뭐 에어클리너는 좀 한번 털어 쓰고 1000시간에 한번 가는 걸로, 드레인 필터, 경유 필터, 파일럿 필터 다 1000시간에 한 번씩 가는 걸로. 200리터 넘나? 넘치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아닌가? 거의 20리터지. 200리터가 아니라 딱 20리터 나오네. 그죠? 두 통 꽉 차니까 20리터. 넘치지 않네. 다행이네. <clears throat> 이게 넘친다 그러면 뭐가 문제 있냐면은, 경유가 차가 오래되면은 경유 라인이 엔진 라인하고 약간 유격이 있을 때가 있어요. 유격이 있다 그러면은 무조건 양이 오버되겠죠? 이 양 체크를 잘 하셔야 돼요. 양이 오버됐다 이러면 무조건 그거는 엔진 벽에 마모로 인해서 양이 <clears throat> 그쪽으로 경유가 넘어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가끔 그 승용차들이 그 급발진이 일어나는 게 그 휘발유가 엔진 오일하고 같이 섞여 가지고 이렇게 분사가 되면서 그렇게 급발진이 일어난다고 얘기 한번 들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포크레인도 만약에 양이 많아졌다 그러면은 엔진 벽으로 해가지고 경유가 넘쳐 그쪽으로 흘러 들어갔다는 얘기겠죠. 그러면은 엔진이 가스켓을 갈든가 뭔가 이렇게 문제가 발생하겠죠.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엔진 가스켓이 나가면은 그 엔진 벽으로 이렇게 냉각수가 넘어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경유가 넘어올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이걸 엔진 오일을 체크를 잘 해봐야 되겠, 뭐 경유 냄새가 난다든가 아무래도 뭔가 이렇게 물기가 많다든가 그러면 아무래도 그런 증상이 있겠죠. 아무래도 그 가스켓이 나가면은 그 다음에 열이 많이 발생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만약에 가스켓이 나갔다 그러면 엔진 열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 뭐 요즘엔 체크 기계 가져와서 딱 체크를 하더라고요. AS들이 와서 만약에 문제가 발생하면은 바로 경고등이 뜨거든요. 그러면 AS 기사를 불러야 되겠죠. 요즘 웬만한 정비는 다 AS 기사들이 와서 해줘요. 전에는 뭐 웬만한 정비는 다 사람들이 해서 그냥 다 했죠. 현장에서 정확한 증상도 모르고 막 이것도 갈아보고 저것도 갈아보고 여러 가지 다 해봤는데, 요즘은 확실히 그 전자기계 센서 컴퓨터를 가져와서 딱 연결해 가지고 어디 어디가 증상이 문제가 있다 그러니까 걔네들 워낙에 시스템이 잘 돼 있다 보니까 확실히 요즘 장비 하시는 분들은 좀 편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다 빠진 것 같으니까 올라가 가지고 엔진 뚜껑을 한번 열어 볼게요. 자, 엔진이 다 빠졌다 싶으면은 제일 꼭대기 올라와서, 아이고 또 문자가 왔네. 위에를 열어야 되겠죠? 위에를 열고, 엔진은 현대 엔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요게 요즘에 요소수 때문에 이렇게 복잡해. 이게 요소수 때문에, 요소수 때우는 차들은 이렇게 복잡해요. 아무래도 그 환경 규제 때문에 그런지 엄청나게 하고 있죠, 아무래도. 그래서 아무튼 지금 딱 엔진 맨 위에서 점검할 거는 엔진오일 양 체크는 이걸로 찝으면 되고, 여기는 엔진오일 들어가는 데고, 여기가 지금 냉각수예요. 냉각수 양을 보면 만땅 차 있네요. 중간쯤 오는 게 정상이겠죠. 이거는 지금 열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우로 좀 올라와 있어요. 그런데 식으면 중간쯤으로 내려갑니다. 요 위에서 체크할 건 딱 두 가지뿐이 없어요. 냉각수 양하고 엔진오일 양 체크만 하시면 돼요. 그래서 뭐 특별히 볼 건 없고, 뭐 <clears throat> 벨트가 좀 이상 있나 없나, 뭐 좀 찢어지진 않았나, 이렇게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바로 엔진오일 들에 붓고 필터 갈고 엔진오일 들여 부으면 되겠죠? 그러면 간단하게 여기 솔직히 요런 거는 저녁 때 퇴근 시간에 잠깐 해도 한 20분 정도만 소요하면은 바로 갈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에 여기 수분 분리기인데 요거 가끔 이렇게 쳐다보세요. 쳐다보시면은 밑에 수분이 차 있는 게 보여요. 그러다 보니까 점검할 때는 이렇게 수분 분리기 한번 쳐다보고 수분 만약 찼다 그러면 빼주면 되거든요. 그리고 나머지는 뭐 크게 점검할 게 없네요.
반대쪽은 에어클리너. 이렇게 500시간이나 가끔 뭐 먼지가 많은 곳에서는 한 번씩 자주 털어주면 좋겠죠? 그리고 이 에어클리너는 털어 쓰라 그러지 에어로 불어 쓰지 말라고 얘기하거든요. 털어서 쓰십시오. 에어를 불면은 그 안에 그 입자가 망가지나 봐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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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지저분하네. 자, 이렇게 안에 보면 되게 지저분하죠? 털어주고, 대충 털어주고, 그런 대로 깨끗하네요. 그런데 한번 털어 쓰고 다음에 가을에 한번 갈 때 전체적으로 갈아야 될 것 같아요. 안에 이게 안에 거하고 바깥에 거하고 이게 두 개짜리인데 안에는 미세먼지는 빨아들이지 못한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안에 거는 거의 깨끗해요. 이거는 하나 예비용이에요. 예비용. 엄청 깨끗하죠? 예비용이고 겉에 게 중요해요. 그래서 안에 거는 한 번에 갈 때 안에 거는 자주 안 갈아줘요. 그래서 겉에 거를 자주 갈아주면 되겠죠, 아무래도. 이렇게 해서 장비 기본 점검은 엔진오일이 제일 중요하다. 엔진오일을 이렇게 한 두 달에 한 번 갈고, 일을 했을 경우에, 일 안 했을 때는 안 갈아도 되겠죠? 두 달에 한 번씩 갈고, 그리고 나머지 소모품은 1000시간에 한 4개월 정도에 한 번씩 갈고, 그 다음에 하부 오일은 저 같은 경우는 한 2000시간, 그러니까 한 1년 내내 빡세게 일했다 그러면 1년에 한 번씩 갈아야 되고, 일이 좀 할랑할랑 했다 그러면 2년에 한 번씩 갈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면 올려주시면 또 댓글 달아 드릴게요. 감사합니다.